오늘 소개하는 약초는 아마도 여러분께 아주 익숙한 약초일 것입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많이 알려진 만큼 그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적은 약초에 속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이게 다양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아주 국한적으로 사용하는 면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약초의 또 다른 활용처를 어, 발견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삼계탕 뭐 이런 등등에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어, 잡내도 안 나고 향도 더 좋고 더 구수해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그런 약이었어요? 와, 몰랐는데.
어제 제가 경희대 약초원을 다녀왔는데 이 오늘 주인공을 찍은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바로 앞에 이게 이제 황기입니다. 자, 이 모습을 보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거하고 비슷합니까? 어, 저는 아까시나무가 연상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까시나무나 황기나 둘 다 콩과식물입니다. 그래서 잎의 모양도 이렇게 비슷하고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꽃이나 이 열매 모양도 아주 흡사합니다. 황기는 재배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간혹 야생이 발견되기도 하거든요. 황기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새순이 땅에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난해 대가 지금 이게 지난해 대고요. 근데 이, 어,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굉장히 좀 크게 자라는 편이에요. 어, 그 해에 이렇게 올라온 대는 시들고 또 다시 이듬해 이렇게 새순이 또 올라옵니다. 말하자면 이제 초본 식물인 거죠. 나무가 아니고. 사진을 추가해서 이 약초의 모습을 좀 다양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황기가 많이 자랐을 때의 어, 크기를 볼까요? 자, 사람 키하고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인데요. 사실은 이보다 더 큰 황기들도 많습니다. 굉장히 좀 큰 편에 속하죠. 자, 그 다음에 황기의 꽃을 볼까요? 이렇게 생겼는데 여러분 이 황기 꽃을 보시고 뭐하고 닮았다고 보시나요? 자, 아까시하고 좀 닮았죠. 아까시 나무. 같이 같은 콩과 식물이기 때문에 꽃의 모양도 비슷합니다. 자, 다음은 황기의 열매 사진인데요. 열매를 처음 보는 분들이 아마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역시 콩과 식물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씨앗을 보겠습니다. 아마 열매도 처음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씨앗은 더더욱 그렇겠죠. 근데 씨앗이 생각보다 작습니다. 제 손가락하고 이 비교한 크기를 보시면 되게 작다라는 어, 생각이 들 겁니다. 자, 이번에는 뿌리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어, 제가 채널A 엠씨를 작년에 봤었거든요. 어, 야생 황기를 캐는 그런 씬이 있었는데 이때 찍은 어, 기념 사진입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재배하는 사진을 볼 텐데, 먼저 이 재배지에서 이거를 수확하는 장면입니다. 황기가 직근성입니다. 뿌리가 밑으로 깊게 들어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 굴착기 비슷한 거를 사용해서 어, 캐야 쉽게 캐집니다. 자, 다음 사진은 어, 이 재배한 황기를 이렇게 채취해 가지고, 아니 이제 수확해 가지고 어, 찍은 사진인데, 이게 몇 년근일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몇 년근일까요? 일 년근입니다. 어, 그 일 년근임에도 불구하고 좀 두툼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같은 땅에서 재배를 하더라도 어, 두껍게 나오는 황기도 있고 좀 얇게, 그렇죠. 얇게 이제 자라는 황기도 있는데, 어, 일 년근 황기가 보통 유통이 되거든요. 여러분이 보통 이 시장에 사는 황기는 대부분 일 년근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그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이 뭐냐면, 황기는 일 년근이면 약효가 많이 떨어집니다. 약으로서의 효과를 나타내려면 최소한 삼 년 정도는 돼야 돼요. 삼 년근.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삼 년근 유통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영상을 들으시고, 아, 내가 황기를 좀 복용해야 될 대상이다 생각되신다면, 어, 삼 년근을 어디서 구하셔가지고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효능 설명해 볼까요? 자, 황기는 여러분 보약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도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보통 사람들은 황기를 사용할 때, 어, 땀을 멎게 하는 용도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내용도 좀 오해 소지를 좀 풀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러분이 황기를 꼭 사용해야 될 그 활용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황기를 공부할 때 꼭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황기는 손상된 세포의 회복을 촉진하는 효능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꼭 이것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상처를 빨리 아물게 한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꼭 그 상처를 빨리 아물게 하는 황기의 효능에 대해서 머릿속에 꼭 넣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하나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이제 제가 세 가지를 설명할 텐데, 첫 번째, 황기는 예를 들면 이제 여러분들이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 빨리 아물고 자리를 잡아야 될 텐데, 이때 황기를 복용하시면은 상처가 빨리 아물어요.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거죠. 예, 어, 또 다른 예는 여러분이 이제 복부에 있는 종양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 이제 개복 수술을 했다. 아니면 척추의 어떤 문제를 어, 개선하기 위해서 어, 등을 이렇게 가르는 수술을 했다. 이랬을 때 상처가 빨리 아물어야 되잖아요. 이럴 때 황기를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황기는 뭐 쌍꺼풀 수술이든 개복 수술이든 상관없이 어, 칼을 대는 수술이라면 그 이후에 이 상처를 회복을 빨리 촉진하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그때 황기를 달여 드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병문안을 가야겠다. 그러니까 개복 수술하고 이렇게 칼을 대는 사람, 그 됐던 그 수술을 했던 사람의 병문안을 가야 되겠다 하면은 피로회복제 사서 가지 마시고 황기를 달여서 어, 드린다면 훨씬 더 큰 도움이 되겠죠. 어, 황기의 두 번째 활용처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 구내염을 자주 앓는 사람들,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구내염을 앓는 사람들에게 황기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구내염, 뭐 그까짓 것 가지고 황기를 사용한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제 친구 중에 약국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어, 가장 많이 팔리는 약 중에 하나가 구내염을 치료하는 약이라고 하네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 구내염이 많은데요. 저는 이 구내염이 단순한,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그 회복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이 황기를 사용할 일은 아니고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사람 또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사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은 구내염이 생겼을 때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또 자주자주 반복이 됩니다. 이런 사람에게 황기를 추천합니다. 기억하세요. 황기는 손상된 세포의 회복을 촉진하거든요. 그러니까 염증이 빨리 아물게 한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어, 구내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했는데 제가 어, 다음 영상에 나온 분에게 이 황기가 들어간 약을 어, 드렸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좀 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삼십 년 전부터 이렇게 입안에 늘 염증이 많이 있었고 자가 면역 질환이 있었는데 에, 우연히 우리 조경남 교수님을 알고 어, 상담을 했더니 황기를 드시면 좋겠다고 하셔서 제가 꾸준히 한 육 개월 이상 계속 달여 먹었어요. 그랬는데 모든 증상이 거의 다 호전이 되고 지금도 어, 그 여러 가지로 제 모-, 전체적인 그 컨디션이 예, 다 좋아졌고, 지금은 거의 아주 피곤하지 않는 이상에는 이제 염증이 거의 생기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 황기가 참 좋구나 하는 거를 제가 알게 됐고, 또 이렇게 주경남 교수님을 알게 된 것이 굉장히 저한테는 행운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이 주위에 좀 찾아보면 많습니다. 특히나 이 베체트병이라고 어, 이런 이 자가면역 질환이거든요. 이 베체트병이라는 이 병을 앓는 사람들은 구내염도 아주 달고 살고요. 또 이 병은 특징적으로 구내염뿐만 아니고 생식기에도 염증이 생깁니다. 근데 이 황기는 구내염에도 좋고 생식기에 염증이 생겼을 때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베체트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 이런 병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 기억해야 될 건 이겁니다. 황기는 세포의 재생을 촉진한다고 그랬죠. 젊은 사람들은 상관없어요. 체력이 떨어지고 나이 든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황기를 어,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황기의 이제 세 번째 활용처인데요. 최근에 황기가 항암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발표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방금 전에 황기가 구내염을 치료한다, 즉 염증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다고 했는데, 사실은 염증이 잘 낫지 않으면 나중에는 그게 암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황기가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암을 미연에 예방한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이것보다는 어, 여기에 초점을 좀 두고 싶어요. 어, 항암 치료를 받는 사람들에게 황기를 사용하라는 것인데, 생각해 보세요. 항암 치료를 받으면 정상세포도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체력이 굉장히 쇠약해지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죠. 이럴 때 뭐 체력 보충을 위해서 이것저것 이렇게 드실 수도 있는데, 황기를 그때 사용하시면은 어, 체력을 회복하는 것도 물론이고 어, 세, 손상된 세포를 재생시킨다고 그랬잖아요. 재생 속도를 촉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항암 치료 때문에 손상된 세포의 재생을 촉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 논문에서도 어, 항암 치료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방사선이나 기타 면역 억제제 같은 치료를 하는 사람에게 어, 황기를 투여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다, 이런 논문들이 어, 발표되었거든요. 그래서 음, 황기를 어, 이런 항암 치료 받는 사람에게 뭐 예방 효과도 물론이고 치료를 받는 사람에게, 지금 현재 치료를 받는 사람에게 활용하시면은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여러분, 쌍꺼풀 수술처럼 칼을 대는 수술을 하는 사람들, 상처 회복을 어, 촉진하기 위해서 황기를 사용하시고요. 두 번째는 어, 만성염증, 구내염을 비롯해서 여러분 몸에 생기는 만성염증, 특히 체력이 떨어진 사람에게 생기는 만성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황기를 사용하시고, 세 번째, 항암 치료를 받는 사람들에게 어, 황기를 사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황기를 어떻게 복용하는 게 좋을까요? 복용하는 방법은 대체로 달여서 복용하는 것인데, 이 황기는 보약에 속하고요. 특히 이제 뿌리 부분을 약으로 쓰잖아요. 여러분, 뿌리를 약으로 사용하고 보약이다 했을 때는 좀 오래 달이셔야 돼요. 최소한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달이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하루에 복용량은 황기 같은 경우는 다른 약보다 좀 많이 복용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대략 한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적은 양을 사용했을 경우는 효과가 좀 미진하고요. 어, 이 삼십 그램보다 살짝 오버해서 드셔도 되긴 되는데 큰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황기는 하루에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서 한 두 시간 정도 달여서 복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황기 하나만을 이렇게 달여봤거든요. 황기는 단맛이 주거든요. 달달합니다. 그래서 음료수로 먹기에 되게 편해요. 황기를 오래 달이셔가지고 어, 음료수병에 넣어서 그 하루에 마실 물이 있잖아요. 그 물 대신 어, 황기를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인삼이나 또는 구기자 같은 거를 함께 달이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오늘 또 우리 약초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진실을 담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